제가 선배님께 처음 인사를 드릴 때 선배님께서 저에게 건네주신 인사말을 또렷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응, 우성아? 마치 오랜 시간 알고 지낸 후배를 대하시듯 그렇게 친근하고 온화한 음성과 미소로 저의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그 후 2000년도 저는 선배님과 함께 영화 무사 촬영을 위해 중국의 척박한 지역들을 다니며 5개월간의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참으로 쉽지 않은 촬영 환경 속에서도 선배님께서는 누군가의 이름을 따뜻하게 부르시며 현장을 보듬어 주셨습니다. 소통이 쉽지 않던 중국 스태프와 배우들은 안성기의 미소로 마음을 전하셨습니다. 그 온화함에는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는 가늠할 수 없는 깊이의 품위와 철학이 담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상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시려는 배려심과 자신을 앞세우지 않으시려던 겸손과 절제. 그렇게 선배님께서는 타인에 대한 배려는 당연시하시고 자신에 대한 높임을 경계하고 부담스러워하셨습니다. 50년대 아역을 시작으로 오늘날까지 배우 활동을 이어오시면서 선배님께서는 한국 영화를 온 마음으로 품고 한국 영화의 정신을 살리고 이어주시려고 무던히도 애쓰셨습니다. 그렇게 선배님께서는 배우 안성기를 넘어 시대를 잇는 영화인 안성기로서 스스로에게 책임과 임무를 부여하셨던 것 같습니다. 또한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 당신 스스로에게 참으로 엄격했던 분이셨습니다. 그 엄격함은 곁에서 보기만 하기에도 너무나 무겁고 버거웠습니다. 때로는 한없이 고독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선배님께서는 늘 의연하셨고 조신하셨습니다. 선배님의 온화함은 참으로 단단했고 강인했습니다. 선배님께서는 저에게 철인이셨습니다. 지치지 않는 정신으로 확고한 가치관을 온화한 모습으로 그 누구에게도 강요하지 않으시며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행동하는 철인, 참으로 숭고하셨습니다.